자, 이 다리에다가 어, 내 발목에, 이 발목을 낚아채 이렇게 이렇게 낚아채서 겨드랑이에다 껴요. 이렇게, 이렇게 껴서 내 옷 이거 잡아요. 제일 옆에 있는 것, 옆에 있는 옷을 이렇게 잡아요. 그립을 잡아요. 잡고 어, 팔뚝이 상대방 뒤꿈치 맨 끝부분에 이렇게 걸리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걸리게 하시고, 왼쪽 발바닥은 여기 골반, 골반이고, 어, 여기 엉덩이에 대서 이 무릎을 조여요. 조여서 이 무릎하고 내 배가 땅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돌아야 돼요. 회전. 이렇게 회전. 회전하고 배로 팔뚝, 배로 상대, 내 팔뚝하고 상대방 정강이를 밀어줘요. 그리고 머리를 제끼고 탭! 배를 내밀면 이렇게 탭! 리프트 하듯이 이렇게 들어 올려주세요. 뽑으세요. 이쪽에다가. 네? 이렇게 잡아요. 잡아서 그립을 잡아요. 이렇게. 잡아놓고, 자, 이 발을 여기다 갖다 대. 이렇게. 이렇게 갖다 대. 이렇게. 갖다 대고 이거 조여. 발등에 엉덩이에 갖다 대고 이거 조여요. 이렇게 조이면서 이 무릎이 땅에 닿는다고 생각하지. 이 무릎이 땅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고개 제껴. 제끼고 왼쪽 어깨 땅 쪽으로 향하고 내 배로 팔뚝이랑 정강이를 밀면서 오른발로 상대방 배를 딛고 일어난다 생각하세요. 이렇게 탭! 이렇게 드러나, 일어난다 생각하세요. 이렇게 탭! 이렇게. 그래서 발목에 여기 아킬레스건에 딱 압박을 주시면 돼요. 예. 탭! <laughs> 이렇게. 자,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자, 시작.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밖에서 쓰면 안 돼요. <laughs> 체육관에서 많은데, 어, 합법적인 거니까. 여기 체육관 안에서 룰로. 여기 잡아요. 이렇게 똑같이 잡는데, 이번에는 상대방 발 뒤꿈치를 내 가슴, 여기 내 정면 가슴으로 뒤꿈치를 이렇게 빼. 이렇게. 예, 뒤꿈치 발바닥이 내 가슴에 대 있어요. 이렇게 뒤꿈치가 빠져요. 이렇게. 뒤꿈치 방금 한 거 앵클 락. 뒤꿈치가 내 뒤에 있어. 내 팔 뒤에 있어. 근데 이번에는 뒤꿈치, 뒤꿈치가 내 앞에 와서 발목을 잠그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잠그면 돼. 이렇게. 이거 엄청 아파. 이거는 <laughs> 돌아가. 그래서 이 다리랑 이 다리, 이 다리를 빼. 이 다리. 이 다리를 여기다 대. 이렇게 대. 이걸 빼서 여기다 대. 여기. 그래서 내밀면 이 안쪽, 이 안쪽 여기 인대가 지금 아파. 지금도 아파. 하지도 않은데 아파. 이거 아파, 진짜. 이렇게 하면 돼. 나가는 거야. 여기 안쪽 인대. 여기 인대. 인대가 바깥쪽 인대가 더 세요. 근데 안쪽 인대가 더 약해. 여기, 여기 공략하는 거예요. 여기서 뒤꿈치를 상대방 발바닥 뒤꿈치가 내 가슴에 딱 올라타게 이렇게 딱 홀딩해. 이렇게 이렇게 잡아줘. 발 안 빠지게 이렇게 뭐 guillotine 그립으로 잡아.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팔짱 껴서 던져 이렇게. 그리고 발바닥이 내 가슴을 밟고 있네. 그리고 엄지발가락이 내 겨드랑이 걸려 있어요. 그리고 왼발을 빼서 지금 누르는 것 자체만으로 지금, 지금 겨드랑이로 어, 발가락을 누르는 것 자체만 해도 지금 돌아갔어. 지금 무릎도 아플 거야 지금. 예, 무릎도 아파. 근데 여기가 먼저 끊어질 거야. 여기 잡고 살짝만 하면 네, 돼요 이렇게. 안 보여. 무릎 엄청 아파요 이거. 무릎이 돌아가요. 피로같이 돌아가. 이렇게 돌아가. 이게 천천히 해야 돼요. 아주 천천히 진짜로. 잡아서 그립을 딱 이렇게 잡아요. 발바닥 뒤꿈치가 내 가슴에 딱 오게 하면 딱 꼬집어 이렇게. 예, 이렇게 꼬집어져. 발이 안 빠지게 당겨봐요. 안 빠지게 이렇게. 그리고 딛는 발. 이 발은 안 디뎌져. 이 발을 디뎌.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눕는 것 자체만도 힘들어. 탭! 해줘. 이렇게. 샷. 자, 이쪽으로 돌려. 발등을 여기 가슴 명치 라인에 발등을 이 족도 발등을 여기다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발등에 가슴에 닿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팔짱을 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팔짱 끼. 이렇게. 이렇게. 팔짱 끼면 돼요. 그다음 배를 내밀면 돼요. 발등을 이쪽 안쪽으로 이렇게 말, 말려 들어가게. 탭! 이렇게 말려 들어가게. 배를 내밀면 돼요. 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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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이렇게 말려 들어가게. 그러면 상대방이 발목이 여기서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 가슴이 여기를 막아서 손으로 들어 올리면 꺾이는 거예요. 여기 안쪽이, 바깥쪽이. 탭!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탭! 이렇게 발등을 누르면 돼요. 누르고. Inside drive. Inside. Inside drive가 잘 돼. 탭! Inside drive. 탭! Inside drive. 그립은 음, 편하고. 그래서 여기 끝부분을 여기 있죠. 여기를 누르는 게 아니라 여기 엄지발, 이 새끼발 바로 위에 있는 발등 여기 가슴 여기 누르면 돼. 이렇게 누르고 발목 위에 정강이를 들어 올리면 돼요. 이렇게 들어 올리면 꺾여. 이거 천천히. <laughs> 자, 시작. 보라띠 갈띠 때 연습해도 늦지가 않아요. 하체 관절기는. 왜 그러냐면은 하체 잡다가 sweep을 많이 나고 점수를 많이 잃어요. 그래서 져, 많이 져. 시합 나가면 그렇게 해서 져. 그리고 하체 엠엠에이에서 하체를 잡으면 pounding 엄청 많이 맞아요. soccer kick도 많이 맞고. 어, 그러니까 어, 자기가 어, 디펜스, 가드 디펜스도 좋아지고 그다음 그런 게 이제 밸런스도 좋아지고 그러면 그때서 해도 늦지 않아. 그때가 언제냐, 보라띠 넘어갈 때죠. 그때 하면 돼요. 어, 한 오 년 지난 다음에 갈띠 때 해야 되니까 보라띠 때부터 연습하는 거야. 그리고 갈띠 때 쓰는 거야. 한 일 년, 일 년 정도 연습하면은 잘할 수 있어요. 다 이게 되게 단순하기 때문에. 근데 어느 상황을 빨리 인지해야 돼. 그 상황이 딱 올 때 해야 돼. 그리고 일어나.
데라이바인데 어, 상대방 여기다가 걸 거예요. 이쪽 발로 잡아. 이렇게 데라이바예요. 이렇게, 이렇게. 손을 여기 이렇게 손을 데라이바 거는데 이 손을 발목을 이렇게 끌어안아서 여기다 내 허벅지를 잡아요. 허벅지, 내 허, 허벅지 이렇게 발 빼봐요. 안 빠져. 이것도 안 빠지는데 안 빠지는데 헐렁해 약간. 이거는 이것도 타이트한데 무릎을 반대로 돌려서 빼. 이렇게 빠져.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져. 그림인데 전통적으로 제일 데라이바 이게 이거 제일 기본 베이직이에요. 이게. 이렇게 잡는 게 베이직이야. 이게. 이렇게 잡는 건 없어. C자로 잡는 건 없어. 왜냐면 다 빠져. 이렇게. 그래서 훅을 엄지가 붙여서 훅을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할 거는 이렇게 잡아놓고 이렇게 잡아놓고 왼쪽 발을 밀어 살짝 이렇게 밀어주면 밀고 무릎을 틀면은 공간이 여기 생겨. 여기 이렇게 여기 공간이 생겨요. 이 오른손을 여기 허벅지 잡고 있던 오른손을 이 안으로 넣어. 여기 여기 이 사이 공간으로 넣어서 주먹이 여기 골반에 올라타면 돼. 이걸 끼워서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타면 돼. 올라타고 이 다리 허벅지, 이 다리 허벅지로 정강이 누르고 왼발로 발등을 여기다 걸어. 이렇게 이렇게. 그럼 무릎이 펴지면서 발목이 이렇게 꺾여요. 이렇게. 무릎이 꺾이는 게 아니라 발목이 꺾여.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까이 다가오고 이렇게. 왼발 견제야. 이렇게. 왼발은 계속 견제야. 뒷무릎에다가. <laughs> 아파. 이따 집에 갈 때 다 아플 거예요 이제. 이게 하체가 <laughs> 지금 안 아픈데 한 삼십 분 지나면 아플 거야. 아니면 내일 아침에도 아프고. 그럼 오늘 하체 관절기 했기 때문에 아픈 거예요. <laughs> 이렇게 잡아. 데라이바 잡고 있다가 이 발은 여기 견, 여기 견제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걸 밀어내. 이렇게 밀어내면, 밀어내고 이거 무릎을 틀면은 이렇게 여기 공간이 생겨요. 이 옆에 이렇게. 그러면 오른손을 이 허벅지 잡고 있던 오른손을 딥으로 넣어. 이렇게 여기 무릎 여기 배까지 넣으면 돼요. 주먹을 이렇게 주먹을 넣고 나서 이 다리가 무릎 위에 올라가면 안 돼요. 이게 정강이에 있어야 돼. 이게 이 정강이 밑에 있어야 돼. 무릎 바로 밑에 있는 정강이. 이 다리가. 그다음 왼발을 뒷무릎에 걸어. 뒷무릎에 훅을 이렇게 세게 걸어. 이게 이걸 세게 걸어. 세게 걸어서 정강이로 안쪽 무릎 막으면 돼. 이렇게 막고 이 다리 누르면 돼. 누르면서 배를 살짝 내밀어. 이렇게. 그러면 발목 샥. 천천히. 이렇게 살짝 돌리면
얘를 그 공간이
걸쳐 이 다리로 정강이 돌아.
너무 먼데.
이렇게 아예 돌아. 이렇게 돌아. 더 돌아. 정강이 못 누르게. 그죠? 앞정강이 되지. 앞정강이. 다시.
그래서 이렇게 못 돌게 거는 거야. 걸면 뒤돌아보여. 이렇게. 이렇게. 뒤도 못해. 이렇게 대라에 발 걸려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잡으려고 했더니 손 뿌리치고 도망가. 그죠? 엉덩이 살짝 빼고, 엉덩이 빼면 공간이 생겨. 또는 이 무릎으로 이렇게 기울여도 공간이 생겨. 그죠? 두 가지 방법 쓰면 돼. 여기 와서 살짝만 빼도 공간 생길 때 오른쪽 어깨가 다리로 내려가. 쑥 내려가서 손을 넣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넣고 한 손이 부족하면 두 손으로 하면 돼요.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잡아놓고 이 상대방이 이 다리가 앞으로 와봐요. 앞, 앞으로 올수록 어때요? 이, 앞, 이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게 내 다리를 봐요. 이거를 꼬집어요. 이렇게 이걸로 꼬집어요. 딱 꼬집고 이 허벅지로 정강이를 밀어내. 그리고 저 손으로 레그 드래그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뚫리는 거야. 디, 디, 방금 디펜스 배웠네요. <laughs> 그죠? 형, 이거 하루 디펜스 배웠어. 레그 드래그 하면 이거가 풀려. 그죠? 그래서 이 다리가 이 발끝을, 뒤꿈치를 땅 쪽으로 최대한 이렇게 발바닥이 땅에 간다는 생각에 이게 힘을 주고 있어. 그냥 이거 핸드, 이 햄스트링으로 정강이 눌러, 밀어. 그리고 이 다리가 백 스텝 해봐요. 그러면 안 돼, 또. 백 스텝 돌아도 안 돼. 어디까지냐면 지금 안쪽 복숭아뼈 라인까지야. 정강이로 돌면 정강이까지 하면 이제 안 돼. 여기서 안 돼, 이제. 그래서 최대는 안쪽 복숭아뼈까지 해야지 걸려요. 그래서 딱 홀딩하고 이게 백 스텝 못하게 하면 돼. 이렇게. 백 스텝 못하면 이거 누르잖아요. 그래서 엉덩방아, 저, 저 엉덩방아 바로 찐다고. 엉덩방아 찌는 순간 이게 아파, 엄청 아프고. 여기서도 이거 눌러야 돼. 이걸 딱 꼬집고 이거 누르면서 배를 살짝 내밀면 바로 태. 그죠? 바로 태. 그죠? 앞으로 전진하면 엉덩방아, 그죠? 여기 바로, 그죠? 이렇게 해야지. 힘 빡 주면 지금 이거 다리 풀었으니까 안 아픈 거. 그죠? 그래서 백 스텝 못하게 하고 전진 못하게 해. 전진하면은 전진할수록 본인 이 전진을 못하게 하는 방법은 이걸로 여기 누르면 돼요. 이 다리가 앞으로 못 서게. 전진하면 이걸 밀고 이걸 밀어. 뒤로 가는 거 이걸 걸고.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은 걸 수 있어. 자.